자, 삼백오십사 번 가겠습니다. 자, 삼백오십사 번에 자, 얘는 이분의 일에 사분의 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치환이 되겠죠. 그죠? 자, 치환할 때 얘부터 먼저 빼냅니다. 자, 이분의 일의 x제곱을 t로 이렇게 치환합니다. 자, t는 영보다 크겠지. 지수함수니까. 자, 그럼 얘는 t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자, 얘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역수취하면 이가 돼서 앞에 이가 돼서 앞에 거랑 곱해지니까 십의 t가 되고 플러스 십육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얘는 사하고 어, 이하고 팔이지. 이하고 팔 돼야지 십이 될 거니까. 자, 그래서 t 마이너스 이에 t 마이너스 팔입니다. 자, 얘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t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이에서 팔까지. 자, t가 뭐였어요? 이분의 일이었지. 그래서 이분의 일의 x가 자, 이에 얘는 이로 고치면 이에서 팔까지잖아. 이에서 팔까지니까 얘가 x는 마이, 자, 얘가 나오려면 이가 나오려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얘는 얼마가 돼야 되니? 얘는 음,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입니다. 조금 헷갈린다고요? 자, 밑을 통일합니다. <laughs> 이에 이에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얘는 이에 마이너스 삼이 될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자, 여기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 돼서 마이너스를 곱하면 반대가 되겠지. 그지? 음. 아, 얘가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반대가 되니까 얘는 일이고 얘는 삼이 됩, 어, 얘는 일이고, 자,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여기 아니지. 반대겠죠. 반대로 내려와야 되겠지. 미안해요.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자, 이니까 자, 얘가 이의 마이너스 x고 이분의 일이고, 그죠? 자, 얘. 자, 쌤이 다시 써줄게요. 자, 얘가 자, 이분의 얘가 이고 다시 한번 쓸게요. 이제 이분의 일의 x 얘가 팔이잖아. 자, 통일을 합니다. 자, 이분의 일로 통일해 볼게. 이분의 일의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분의 일의 x고 얘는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자, 그래서 얘가 밑이 어, 영하고 일 사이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내려오겠지. 이렇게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자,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최대값하고 최소값이니까 얘가 최대니까 m이 되고 얘가 최소가 small m이 되겠지. 그래서 최대에서 최소를 빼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 돼서 정답은 이가 되겠죠. 아셨죠?